자, 이십일 번 가서 보죠. 자, 이십일 번에 가서 보시면 상용 로그 이거의 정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리고 에이엔을 정의해 놓고 그 다음에 비엔이라는 수열. 아, 이 문제를 풀 때 여기 는이 하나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비엔이라는 수열은 영 아니면 일이에요. 그죠? 근데 비엔이라는 수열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다음 항하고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다음 항과 이전 항을 비교해서 다음 항이 이전 항보다 클 때 일이 되고 어, 작거나 같으면은 영, 영이 되는 거죠. 그럼 일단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로그에, 로그에 이의 n에 저, 이거에 뭘, 뭐가 필요해요? 이거의 정수 부분이 필요해요. 정수 부분. 자, 그래서 이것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n이 이렇게 내려가죠. n이 되고 곱하기 로그의 이예요. 자, 로그의 이인데 로그 이 값은 주어졌어요. n 곱하기 영 점 삼영일영. 그렇죠? 자, 이제 n에다가 일부터 대입을 해서 이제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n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서 n에다 일을 대입해서 첫 번째 항을 구해보면 첫 번째 항이 뭔가요? n에다가 여기다 일을 대입을 해서 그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일을, 일을 넣어도 정수 부분이 여전히 영입니다. 자, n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서 에이투를 구하면 이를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도 여전히 아직도 일이 되지 못해요. 정수 부분이 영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비원을 표현할 준비가 되는데요. 비원은 어떻게 하나요? 자, n에다가 자, 뭐를 대입을 해요? 자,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모를 때는 대입해보는 거예요. 자, 일을 대입하고 그러면 얘는 이가 되고 일이 되고, 그럼 뭘 비교하는 거예요? 여기가 이가 되고 일이 되고, 그죠? 두 번째 항과 에이투와 에이원을 비교를 해보라 이거죠. 그럼 에이투가 더 커요? 아니죠. 똑같잖아요. 그죠? 같으면 얼마? 그래서 따라서 비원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n에다 삼을 넣어도 에이쓰리는 여전히 영이에요. 영 점 구 정도밖에 안 되니까. 따라서 비투, 비투는 누구를 비교해요? 에이투쓰리를 비교하는 거죠. 자, 그래도 영인 거죠. 그렇죠? 자, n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드디어 일을 넘어갑니다. 따라서 정수 부분이 일이 됩니다. 그럼 비삼은 누구를 비교하는 거죠? 삼, 사를 비교해서 그 다음 것, 다음 것이 이전 거보다 큽니까? 크니까 결과는 일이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n에다가 오를 집어넣어도, 오를 집어넣어도 어, 에이오는 여전히 일이죠. 그죠? 그렇죠? 여기다 오를 집어넣고 계산해 봐야, 계산해도 일 점 얼마 얼마 될 거 아닙니까? 정수분이 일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비사는 다시 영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n이 육이 되면, 어, 육이 되어도 아직 a의 육이 여전히 아직 일이죠. 그죠? 그렇죠? 따라서 비오도 변화가 없으니까 이거 비교해서 똑같으니까 영이 되겠죠? 자, n에다 칠을 집어넣으면 a의 칠이 되고, 어, 칠을 하면 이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럼 정수분이 이가 돼요. 그러면 A, 비육이라고 하는 것은 자, A의 육과 칠을 비교를 해서 크다. 다 뒤에 것이 앞에 것보다 크냐? 크니까 결과물은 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비원서부터 시작을 해서 비원, 비투 해가지고 지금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비이백까지 가야 됩니다. 그럼 비이백은 누구를 비교할까요? A의 이백일과 A의 이백을 비교하겠죠. 그렇죠? 거기까지 다 갈까요? 아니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쭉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n에다가 이백을 넣어봅니다. 그러면 A의 이백이 되고, 자, 이백의 값을 구해볼 거고요. n에다가 이백일. 왜 이백일까지 넣어보느냐? 비이백이라고 하는 것이, 비이백이라고 하는 것이 어차피 누구를 비교할 거니까 A의 이백과 이백일을 비교할 테니까요. 그죠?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그죠? 자, A의 이백은요. A의 이백은 n에다 이백을 집어넣어서 이백 곱하기 영 점 삼영일영. 자, 이거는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영 점 삼영일영 이렇게 계산하면 좀 편리하겠죠? 자, 이 곱하기 삼십 점 일영이 되니까 얘는 육십 점 이영이 돼요. 맞나요? 자, 삼, 백 곱하면 삼십 점 일영이 되고 육십 점 이영이 된다 이거죠. 이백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얘가 육십 점 이영이 되고, 자, A에 이백일을 한다 하더라도, 한다 하더라도, 자, n에다 이백일을 넣는다 하더라도, 자, 얘가 진짜로 해보면 육십 점 오영일이 됩니다. 오영일. 자, 변화가 없죠. 정수 부분이, 정수 부분 구하는 거니까 얘가 육십이 되겠죠. 그죠? 자, 소수분 없애야 돼요. 그죠? 그렇죠? 정수 부분 구하는 거니까 변화가 없잖아요. 변화가 없으면 얘는 이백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앞, 그럼 그 전에 것들을 다 일일이 해봐야 되나? 그렇진 않죠. 자, 그러면은 여기, 어, 제로에서 그 제로에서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제로에서 일이 되고, 그 어디까지 변해가나요? 육십까지 변해가겠죠. 자, 그러면 그 변할 때마다 일이 생기는 거죠. 변할 때마다. 자, 영에서 일이 일로 변화가 한번 있었을 때 그때 비원이 일이 되겠죠. 영에서 일. 일에서 이로 변할 때, 일에서 이로 변하는 순간이 분명히 있겠죠. 여기 육에서 칠로 변할 때 그랬잖아요. 그죠? 그때 B값, B라는 수열이 일이 되겠죠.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지금 어디까지 가나요? 그렇죠? 육십까지 가잖아요. 그죠? 육십까지 갔어요. 그죠? 그러면 오십에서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바뀔 때 일이 하나 또 생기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 변화가, 그죠? 총 몇 개가 있을까요? 영에서부터 일일 때 하나, 일에서 이에서 하나, 오십구에서 일일 때 하나. 그죠? 그러면 총 이게 일이 몇 개 생길까요? 그렇죠. 육십 개가 생깁니다. 육십 개가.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돼요? 예, 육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